반갑습니다. 항상 좋은 정보를 안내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현재 팀 상황과 전력을 알려드리고 빠르게 최종 결과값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더 정확한 실시간 분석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하단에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케이비손해보험과 한국전력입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은 의정부 실내체육관에서 열리는 이번 경기에서 홈경기 연승 흐름을 이어가려 합니다. 최근 들어 디그 성공률과 리시브 안정성이 뚜렷하게 향상되며 수비 기반 전환이 안정적으로 정착된 모습입니다. 황택의의 세밀한 토스 운영 아래 나경복과 비예나가 측면에서 균형 있게 공격을 분담하며 블로킹 라인에서는 장아랑, 차영석 조합이 중앙에서 견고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아랑이 상대 속공 견제에 성공하며 벤치의 신뢰를 높이고 있으며 세트 초반 리듬에만 안착한다면 경기 주도권 확보까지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박상하가 부상 복귀 후 컨디션이 완전치 않아 교체 혹은 제한적 출전이 예상되며 이에 따라 미들 블로커 로테이션에서 다소 불안 요인이 잠재해 있습니다. 한국전력은 주전 라인업이 모두 정상적으로 출전할 전망입니다. 서재덕과 김정호가 사이드 라인에서 공격 유지력을 담당하는 가운데 외국인 어포짓 베노네의 부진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최근 세 경기에서 공격 성공률 급락으로 인해 경기 후반 득점 루트가 단조로워졌으며 신영석의 중앙 속도전 가담이 일정 부분 해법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블로킹 능력은 리그 상위권이지만 수비 전환 속도가 떨어지며 장기 랠리 상황에서 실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상대 수비가 탄탄한 상황에서는 득점 집중력 저하가 짙게 나타나는 만큼 강한 서브 압박과 초반 주도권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케이비손해보험은 홈의 이점을 살려 안정적인 수비와 효율 중심의 공격으로 상대를 흔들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한국전력은 블로킹에서 우세를 이어가며 상대 높이에 맞설 전망이지만 외곽 득점 루트의 기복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경기 초반에는 장기 랠리와 수비 대결 양상이 이어질 공산이 높으며 후반으로 갈수록 서브와 리시브 싸움의 균형이 경기 향방을 가를 전망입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현대건설과 지에스칼텍스입니다. 현대건설은 최근 경기력 회복의 흐름 속에서 중심축을 다지고 있습니다. 외인 카리가 여전히 무릎 통증으로 인해 훈련량에 제한을 두고 있으나 출전 가능성이 높은 만큼 공격 루틴 전개에는 큰 차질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지윤과 양효진이 중앙에서 지속적으로 득점을 지원하고 있으며 이영주가 사이드 라인에서 공격의 균형을 잡아주며 팀 전체의 득점 루트를 다양화시킵니다. 블로킹에서의 효율이 안정적인 현대건설은 세트 중후반 집중력 유지에 강점을 보입니다. 한편 카리의 신체 상태가 경기 중반에 영향을 줄 여지는 남아있으나 세터 조합 완성도와 리시브 안정성이 높아진 최근 트렌드를 감안하면 경기 주도권은 홈팀 쪽으로 무게가 실립니다. 지에스칼텍스는 아시아 쿼터 레이나의 부상 결장으로 인해 윙 공격 전력에 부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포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국내 선수들의 점유율이 상승하고 있으나 공격 성공률의 불안정성이 이어지며 연속 득점 흐름이 끊기는 사례가 잦습니다.
안혜진의 복귀는 세트플레이 안정화에 큰 도움을 주며 리시브 효율이 리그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그러나 블로킹 성공률이 떨어지고 사이드 라인에서의 마무리 능력 차이가 드러나며 장기 랠리 시 효율이 떨어지는 점은 약점으로 지적됩니다. 원정 경기 특유의 템포 조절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상대의 속공 전개에 대응하기 힘든 구도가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변화된 전력 흐름을 고려하면 현대건설이 조직적인 수비와 중원 중심의 배분 플레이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카리의 움직임이 완전치 않다는 점은 리스크 요인이지만 세터진의 호흡과 중앙 라인의 블로킹 집중력이 이를 상쇄할 만한 수준입니다. 반면 지에스칼텍스는 세터 안혜진을 중심으로 한 세트 전개 완성도를 회복하는 데 긍정적 징후를 보이지만 결정적인 상황에서 외인의 부재가 공격 효율을 떨어뜨릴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긴 랠리와 긴 세트 구도가 예상되며 득점 교환이 반복되는 흐름 속에서 양팀 모두 공격 점유율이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현대건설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본머스와 에버턴입니다. 본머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선덜랜드를 상대로 이 대 삼으로 역전패를 당하며 뼈아픈 결과를 남겼습니다. 안도니 이라올라 감독의 전술 구상은 초반 아민 아들리의 선제골과 타일러 아담스의 중거리 슛으로 완벽히 맞아떨어지는 듯했으나 후반 들어 급격한 수비 집중력 저하로 세 골을 내리 허용했습니다. 특히 경기 종료 직전 브리안 브로비에게 결승골을 내주는 장면은 팀의 후반기 과제인 경기 관리 능력의 부재를 다시 한번 드러냈습니다. 여기에 루이스 쿡이 노아 사디키와의 경합 과정에서 팔꿈치 사용으로 퇴장을 당해 세 경기 출전 정지를 받았고 마르코스 세네시와 데이비드 브룩스 역시 누적 경고로 이번 경기 결장이 확정됐습니다. 핵심 미드필더 두 명이 빠지며 팀 밸런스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나 그 공백은 벨리코 밀로사블리에비치가 대신 메울 예정입니다. 여기에 안투안 세메뇨와 저스틴 클루이베르트가 복귀해 공격 선택지가 한층 늘어났습니다. 최근 홈에서 네 경기 연속 무패를 이어오고 있으며 공격 전개 속도와 이선의 연계는 살아있다는 점에서 여전히 위험한 팀으로 평가됩니다. 에버턴은 직전 경기에서 뉴캐슬에게 일 대 사로 완패했습니다. 데이비드 모예스 감독 체제에서 빌드업을 중시하는 운영을 보였지만 말릭 티아오의 실점을 시작으로 수비 조직이 빠르게 흔들리며 대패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최근 안필드전 승리로 분위기를 끌어올린 뒤에 참사였다는 점에서 팀 내부 분위기가 다소 가라앉은 상태입니다. 이번 경기에선 이드리사 게헤가 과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에서의 비신사적 행위로 세 경기 출전 정지를 받고 두 번째 결장에 들어갑니다. 대신 카를로스 알카라스가 중원에서 선발 기회를 받을 전망이며 이날 경기에서 수비형 미드필더와 중앙 미드필더 간의 전환 타이밍이 에버턴의 경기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티모시 이로에그부남은 지난 경기 중반 교체로 물러날 만큼 불안한 모습을 보였고 세임시 콜먼, 제러드 브란스웨이트, 네이선 패터슨 그리고 멀린 레일이 부상으로 빠져 수비 라인의 깊이가 크게 약화된 상황입니다. 다만 키어런 듀스버리홀과 잭 그릴리시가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공격의 활기를 불어넣고 있고 최근 원정 경기에서 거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 승리는 여전히 팀의 자신감을 심어줬습니다. 하지만 본머스 상대 최근 네 경기에서 모두 패배했다는 점은 이번 원정의 부담 요소로 작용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경기 양상은 본머스가 홈에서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메뇨와 클루이베르트가 복귀한 공격진은 박스 안 움직임이 활발하고 타일러 아담스를 중심으로 한 볼점유 능력도 이전보다 안정적입니다. 다만 세네시의 결장으로 인해 수비진의 경험 부족이 나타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반면 에버턴은 제임스 타코프스키와 마이콜렌코를 중심으로 한 수비에서의 집중력 회복이 절실하며 루이스 오브라이언과 알카라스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미드필드 압박을 유지하느냐가 경기 흐름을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양팀 모두 결장자 영향을 피할 수 없지만 현 시점에서 전방 전개 속도와 교체 자원의 다양성 측면에서 본머스가 다소 앞섭니다. 홈 이점을 바탕으로 초반부터 에버턴의 압박을 흡수하며 효율적인 역공을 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머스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풀럼과 맨시티입니다. 풀럼은 마르코 실바 감독 체제 아래에서 시즌 초반 들쭉날쭉한 경기력을 보였으나 직전 경기에서 토트넘을 이 대 일로 꺾으며 자신감을 되찾은 상태입니다. 최근 홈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전환 속도가 빨라진 공격 전개가 팀의 주요 변화로 꼽힙니다. 풀럼의 장점은 알렉스 이워비를 중심으로 한 미드필드 조율 능력과 라울 히메네스의 전방 연계 플레이입니다. 특히 새롭게 자리를 잡은 사무엘 추쿠에제가 측면에서 높은 생산성을 보여주면서 팀의 공격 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홈에서 열다섯 골을 기록하는 동안 수비진은 십칠 실점을 허용했는데 중앙 수비 조합인 요아킴 안데르센과 켈빈 바시가 여전히 조직력 면에서 완성도가 떨어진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홈구장에서의 집중도와 팬들의 후원에 힘입어 상위권 팀을 상대로도 충분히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안토니 로빈슨과 호드리고 무니즈가 결장하며 두 선수 모두 수비 및 공격 밸런스를 담당하던 핵심 자원이라 전력에 빈자리가 생겼습니다. 풀럼이 실바 감독의 점유율 축구를 유지하면서도 역습 효율을 높이기 위해 어떤 전술 변화를 꾀할지가 이번 경기의 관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이번 시즌 들어 다소 불안정한 경기력을 보이지만 여전히 강력한 투쟁심과 전술적 완성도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이번 원정 경기에서 미드필드 조율에 초점을 맞춰 선수 기용을 고민하고 있으나 핵심 미드필더 로드리가 부상 회복이 늦어지고 있어 중원 장악력에 다소 제한이 있습니다. 마테오 코바시치는 발목 수술 이후 여전히 복귀하지 못했으며 이로 인해 베르나르도 실바가 중앙과 측면을 오가며 역할을 분담하고 있습니다. 다만 필 포든이 지난 리즈전에서 두 골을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이끌었고 제레미 도쿠의 드리블 돌파 능력 역시 상승세입니다. 최전방에서는 홀란드가 리그 득점 선두권을 유지하며 변함없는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비진은 요슈코 그바르디올과 후뱅 디아스가 짝을 이루어 안정적으로 보여지고 있으나 원정 경기에서는 여전히 실점 빈도가 높습니다. 맨시티는 최근 공격진의 활발한 움직임을 통해 상대의 압박을 무력화시키는 전형을 자주 구사하고 있으며 포든과 도쿠가 번갈아 측면에서 재빠른 전환 플레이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풀럼이 홈에서 보여주는 집요한 압박과 빠른 역습이 맞부딪힐 경우 팽팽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풀럼은 이워비와 추쿠에제를 중심으로 상대의 수비 라인의 뒷공간을 공략하며 홈의 기세를 살리는 데 주력할 전망입니다. 반면 맨시티는 홀란드의 피니시 능력과 포든의 공격 전개를 활용해 전반부터 주도권을 쥐려 할 것입니다. 체력 면에서도 맨시티가 주말 경기 후 짧은 간격으로 원정을 치르는 만큼 로테이션 일부를 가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벤치 자원의 질이 뛰어난 만큼 경기 후반에도 높은 강도를 유지할 것입니다. 수비 밸런스를 잃은 풀럼이 강한 압박을 이겨내지 못할 경우 결국 맨시티 특유의 점유율 축구와 세밀한 마무리에 밀릴 가능성이 큽니다. 전반 초반 동점 상황이 이어지더라도 후반의 선수층 차이가 승부를 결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바르셀로나와 에이티 마드리드입니다. 바르셀로나는 이번 라운드에서 에이티 마드리드를 상대로 중요한 맞대결을 치릅니다. 한지 플리크 감독이 이끄는 바르셀로나는 엘 클라시코 패배 이후 리그 내에서 완연한 상승세를 이어가며 현재 리그 최상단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라민 야말과 다니 올모의 공격 조합이 최근 네 경기 연속으로 득점 기여를 펼치며 팀의 공격 전개를 한층 다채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야말은 최근 경기에서 동점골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 발판을 마련했고 올모는 멀티골을 터뜨리며 이번 시즌 개인 통산 리그 다섯 골째를 올렸습니다. 페드리의 복귀 또한 중원 운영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으며 프랭키 더 용도 개인 사정으로 결장했던 이전 경기 이후 다시 정상 훈련에 복귀했습니다. 반면 수비진에서는 마르크 안드레 테어 슈테겐이 등 부상으로 여전히 전력에서 이탈한 상황이고 가비 또한 장기 부상으로 시즌 아웃 상태입니다. 페르민 로페스는 종아리 근육 문제로 다시 한번 명단 제외가 유력하며 로날드 아라우호 역시 병으로 인해 출전이 불확실합니다. 그 공백은 에릭 가르시아와 주울 쿤데가 중심이 되어 채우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플리크 감독은 최근 리그 내 높은 점유율과 공격 효율성을 강조하며 아틀레티코의 조직적인 수비를 흔들기 위해 빠른 전환 플레이와 윙어들의 일 대일 돌파를 중점적으로 준비 중입니다. 에이티 마드리드는 시즌 초반 주춤했던 흐름에서 벗어나 최근 공식전에서 연승을 이어가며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알렉산데르 쇠를로트가 직전 라리가 경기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며 컨디션을 완전히 끌어올린 모습입니다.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은 최근 리그 이 실점 이하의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유지하며 자신들의 특유의 압박과 효율적인 역습으로 리그 상위권 팀들을 상대로 꾸준히 승리를 낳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경기에서는 마르코스 요렌테가 허벅지 근육 부상으로 세 경기 연속 결장이 확정되었고 로빈 르 노르망 또한 무릎 부상에서 회복 중으로 명단 복귀가 어렵습니다. 주세 마리아 히메네스와 마테오 루게리는 다시 주전 라인업으로 복귀할 가능성이 높으며 파블로 바리오스와 코케가 중원 구성을 맡을 전망입니다. 시메오네 감독은 회복세에 있는 율리안 알바레스를 이번 원정에서도 선발 카드로 활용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알바레스는 공격 전개 과정에서 연계 플레이와 활동량을 통해 공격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어 세를로트와의 투톱 조합이 이번 경기의 핵심 변수가 될 것입니다. 체력적으로 연승 흐름을 타고 있는 아틀레티코 역시 중압감이 높은 경기 일정 속에 스쿼드 절반 이상이 구십 분 풀타임을 소화해왔다는 점에서 피로 누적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시메오네는 세트피스 상황에서 집중력을 잃지 않는 것이 승부의 관건이라 밝히며 수비 안정에 중점을 두는 전술적 기조를 유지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바르셀로나는 홈에서의 전통적인 강세와 더불어 올 시즌 리그 최다 득점팀으로서 공격 전개의 완성도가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반면 에이티 마드리드는 리그 최저 실점팀으로서 조직적인 지역 방어와 빠른 역습을 통해 어떤 상대와의 경기에서도 실리적인 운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비진의 부상 공백이 존재하는 바르셀로나 입장에서 볼 때 에이티 마드리드의 극단적인 전방 압박을 풀어내기 위해서는 페드리와 더 용의 중앙 조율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윙어 라인에 배치될 야말과 하피냐가 상대 풀백을 흔들어낼 수 있다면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의 마무리 능력이 승부의 향방을 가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에이티 마드리드는 세를로트의 제공권과 알바레스의 활동량을 통해 바르셀로나의 수비 뒷공간을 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팀의 상승세가 맞부딪히는 이번 경기는 전술적 균형과 집중력의 싸움으로 이어질 공산이 크며 홈 이점을 가진 바르셀로나가 후반 교체 카드의 다양성에서도 조금 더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대결 전적에서도 바르셀로나가 뚜렷한 우세를 보여왔다는 점을 고려할 때 더 높은 공격 효율을 기반으로 압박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뉴캐슬과 토트넘입니다. 뉴캐슬은 최근 리그에서 홈강세를 이어가며 중위권 안정세를 굳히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에버턴을 상대로 사 대 일 대승을 거두며 팀 분위기를 끌어올렸고 특히 말리크 티아우가 수비수임에도 멀티골을 기록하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루이스 마일리가 십구 세의 어린 나이에도 득점과 도움을 동시에 올리며 중원에서의 입지를 강화했고 닉 볼터마데 역시 공격 실마리를 만들어내며 전반전 만에 승기를 잡았습니다. 에디 하우 감독 체제에서 홈에서는 육 연승을 기록 중이며 이 기간 모두 두 골 이상을 기록해 공격력도 안정적입니다. 특히 아스널전 패배 이후 홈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뉴캐슬의 자신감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이들은 유럽 대항전 일정으로 체력 부담이 있었지만 미드위크 경기임에도 홈에서 강한 운영 능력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닉 포프가 마르세유전에서의 실책 이후 사타구니 부상으로 명단에서 제외됐으며 그가 이번 경기에도 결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키어런 트리피어는 햄스트링 문제로 전력에서 빠졌습니다. 또한 요한 비사, 해리슨 애시비, 윌 오술라도 부상자 명단에 속해 있습니다. 스벤 보트만은 허리 통증으로 출전 여부가 불확실하며 경기 직전까지 회복 여부를 점검받을 예정입니다. 반면 루이스 마일리는 직전 경기 맹활약을 바탕으로 중원 선발이 유력하며 제이컵 머피와 앤서니 고든은 다시 선발 라인업 복귀가 예상됩니다.
토트넘은 최근 리그와 컵 대회를 통틀어 부진한 흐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풀럼전에서는 전반 육 분 만에 두 골을 허용하며 초반부터 무너졌고 모하메드 쿠두스가 후반에 만회골을 넣었으나 분위기 반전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구글리엘모 비카리오는 실책으로 팬들의 야유를 받았고 팀 전체적으로 수비 조직력과 집중력 모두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특히 올해에만 열 번째 리그 홈패를 기록해 이천삼 년 이후에 불명예를 떠안았습니다. 다만 원정에서는 나쁘지 않은 성적을 거두고 있어 홈과는 달리 상위권 팀들과의 경기에서도 흐름을 바꾸려는 시도가 엿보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누적 경고로 인한 징계에서 복귀하면서 수비 라인의 안정감을 더할 전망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부상자는 많습니다. 제임스 메디슨, 라두 드라고신, 코타 타카이, 이브 비수마, 데얀 쿨루셉스키, 도미닉 솔랑케 등이 모두 출전이 어렵습니다. 이중 메디슨은 시즌 초반까지 네 골 삼 도움으로 팀 공격의 핵심이었으나 부상으로 이탈하며 창의적 전개가 크게 약화되었습니다. 쿨루셉스키 또한 꾸준히 십 득점 관여를 기록해온 주요 전력이라 그의 부재는 쿠두스와 하비 시몬스에게 부담을 줍니다. 공격진에서는 리샤를리송이 뉴캐슬전 통산 십 경기 여섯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어 출전 가능성이 남아있으나 최근 부진을 고려하면 선발 제외 가능성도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뉴캐슬은 현재 홈에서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며 브루누 기마랑이스와 루이스 마일리를 중심으로 중원 장악 능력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반면 토트넘은 메디슨, 쿨루셉스키, 비수마 등 중원 핵심이 빠져 경기 조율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미드필드에서의 공간 대응이 매끄럽지 않습니다. 또한 수비진 역시 로메로 복귀에도 불구하고 양쪽 풀백의 불안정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뉴캐슬은 고든과 머피의 스피드를 활용해 토트넘의 측면 수비를 집중적으로 공략할 것으로 예상되며 티아우와 셰어를 중심으로 한 수비 빌드업이 후방 안정감을 줄 전망입니다. 양팀 모두 전술적 유연성을 발휘하겠지만 토트넘이 잦은 부상과 전력 공백으로 인해 원정에서도 공격 전환이 더딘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뉴캐슬은 최근 득점 루트가 다양해졌고 전방 압박에서도 토트넘보다 안정적인 전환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홈팬들의 일방적인 지지도 이점을 만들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결국 이번 맞대결은 뉴캐슬의 전방 압박, 토트넘의 전력 공백이라는 뚜렷한 대비 속에 진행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뉴캐슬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추가적인 조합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프로토를 좋아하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유튜브에 계시는 여러 명의 전문가들의 영상을 시청하면서 도움을 받아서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프로토는 단지 운으로 하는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분야의 전문가들이 존재하듯 프로토 분명 전문가들이 존재합니다. 경기 시작 전에 다양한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상한 곳에 가입비 내고 가입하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가지 영상을 찾아보신 뒤에 해당 영상 등을 참고하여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